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에스겔 칠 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에스겔 칠 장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제는 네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밖에는 칼이 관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고 더럽히게 하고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에 찼음이라. 패망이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같이 봅니다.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몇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겔 선지자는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두 번째 바벨론 포로가 있었을 때 열일곱 살 정도의 나이로 포로지에 끌려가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포로, 포로된 백성들을 위로하고 또 권면하고 하는 그런 사명을 부여받고 선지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처음 열일곱 살 때 첫 번 포로가 있었고 그가 끌려간 건 이십오 세였었고 오 년 뒤에 선지자로 부름받았으니까 대략 삼십 세쯤부터 예언자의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예언자 활동을 시작했을 때 아직까지 나라가 완전히 망하지는 않았던 상태였고 완전히 기울어진 상태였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예언의 말씀을 전하면서 백성들이 기대했던 속히 우리가 돌아갈 수 있다라는 말을 전하기보다는 속히 돌아가는 일을 포기해야 되고 여기에서 긴 세월을 보내야 하고 아직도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나라는 곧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다라는 매우 비극적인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게 됩니다.
어제 아침에 읽었던 육 장 말씀에서는 유다 왕국 전체에 끼치는 환난이 얼마나 극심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했고, 오늘 말씀에는 드디어 끝이 다가왔다, 나라가 완전히 문을 닫아야 되는 끝날이 다가왔다고 하는 결정적인 그 시기를 소개해주는 그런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구 절까지는 종말이 도래했다, 끝이 왔다, 끝이 왔다는 말을 여러 차례 반복하면서 이제는 마지막 때가 왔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는 이 모든 것에 있어서 교만의 죄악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설명해 주고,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전쟁의 참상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이십삼 절 이하 말씀에서는 평강과 하나님의 묵시가 상실되어 버린 영적인 흑암과 함께 방황의 시기가 그 민족에게 다가왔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늘 에스겔 선지자가 강조하는 것이 두 가지 있다 말씀드렸는데, 말씀을 전하고 한 장면 한 장면이 넘어갈 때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 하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또 말씀을 한 단락 한 단락 지을 때마다 이것을 통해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예언의 묵시의 목적을 말씀해 주는 그런 형태를 반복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의 출처, 예언의 출처가 자신의 막연한 생각이나 기대사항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생각이나 판단이나 기대사항이나 희망과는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전할 뿐이다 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말씀이 성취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우리 여호와께서 참 신이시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해 줍니다. 전반적인 내용을 보면 나라가 망했다, 끝이 왔다, 그 참상이 얼마나 극심할 것이라는 것을 말해서 매우 비관적인 내용을 많이 말하고 있지만, 그런 과정 속에 말씀드린 두 가지 내용, 이 모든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희망이 어디에 있는지를 제시해 주는 역할도 쉬지 않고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신 역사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흥하지 못하고 패망하는 역사이고 나라의 재난이 다가오고 큰 전쟁으로 짓밟히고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이건 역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임을 그 속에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재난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내면적으로는 하나님 다스리고 계셔서 우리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결과적인 궁극적인 하나님의 은총의 자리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실 것이다라는 그 확신이 그 내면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구 절 말씀까지는 끝났도다, 이 사방의 땅이 끝났도다 어, 라고 하는 말씀을, 종말이 다가왔다는 말씀을 어, 여러 차례 반복해 갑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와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이 거의 비슷한 내용으로 반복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 겨우겨우 명맥을 유지하면서 어떻게 회복의 가능성이 있을지를 모색해 보던 이스라엘 나라의 유다 왕국에 드디어 마지막 재난이 다가와서 나라가 몰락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구 절 말씀에 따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정된 것부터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일방적으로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어, 지은 죄 때문에 몰락할 수 있는 어, 그런 위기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으로 기사회생했던 역사가 반복된 일이 계속 이스라엘 역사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정리하시면서 이제는 더 이상 긍휼히 여기지 않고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이 사라진 이 땅에 실패가 있고 좌절이 있고 큰 고통이 다가오게 되었다는 점을 말합니다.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은혜를 구할 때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를 구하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우리의 행한 대로 갚으시고 죄 지은 대로 벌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떤 경우에든지 하나님의 자비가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날마다 더욱 기도하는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십 절 말씀 이하에서는 이 모든 어, 다가오는 종말적인 패망의 원인이 교만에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
이 몽둥이와 교만이라는 건 누구를 상징하는 것이고 무슨 역사를 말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의견으로 갈리게 됩니다. 한 가지는 교만과 몽둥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바벨론 군대를 상징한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한편 다른 학자들은 그것이 아니라 마지막 시드기야 때의 잘못된 시드기야의 판단을 말씀하신다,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시드기야는 잠시 이 바벨론의 군대가 포위를 푼 틈을 타서 우리가 바벨론을 이길 수 있겠다 생각하고 바벨론에 대한 저항, 항전을 시도하게 되는데 그 일이 오히려 화근이 되어서 갑작스럽게 바벨론의 대군이 다시 몰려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는데, 그 역사를 말하면서 이 시드기야의 오판, 시드기야의 교만한 생각, 이런 것들이 결국은 멸망을 앞당겼다라고 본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어느 해석이 옳은지 정확히 분별하기 어렵지만 오히려 역사적으로 보면 두 번째 해석인 시드기야가 잘못 생각하고 판단해서 바벨론에 대한 반기를 들고 그것이 오히려 멸망을 재촉하는 화근이 되었다라고는 해석이 우리 역사적인 사실과는 더 잘 어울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는 더 이상 나라가 존속할 수 없게 완전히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점령당하고 나라의 왕조도 끝이 나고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으로 나라의 운명이 끝나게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다음 십사 절 말씀 이하에서는 전쟁의 참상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말합니다. 삼종의 재난을 말했습니다. 칼에 죽고 기근에 죽고 전염병에 죽을 것이다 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여러 곳에서 전투가 생기고 죽고 다치는 사람이 많아지게 되고 그것을 제대로 수습하지 못하는 질병이 창궐하게 되고 포위된 성 안에서는 굶주림 때문에 사람이 죽어나가게 되고 이러한 일들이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게 포위되었을 때 안에 먹을 식량이 다 없어지게 되고 출입도 봉쇄가 되었고 심지어는 하나님 성전에 바칠 수 있는 제물조차도 구할 수가 없어서 성전 제사도 중단되어야 하고 굶주림으로 죽은 사람들의 시체를 제때 성 밖으로 내가지 못하니 안에는 전염병이 생겨나게 되고 이런 참상이 밖에 나가 전쟁하는 군인들은 칼에 죽고 안에 있는 사람들은 굶주림에 고통당하고 그 일 때문에 전염병이 창궐하게 되고 한 이런 전쟁의 비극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삼상과 함께 정신적으로 큰 공포와 절망감이 찾아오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다 했습니다. 의지가 상실되게 되고 공포와 불안감이 그들을 엄습했다고 봅니다. 그런가 하면 지금까지 생각했던 모든 소중한 것들이 다 무용지물이 되는 그런 현상이 생겨난다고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보시면 십구 절 말씀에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했습니다. 은금이란 사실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히 생각하는 것이겠습니까마는 그것을 오물처럼 여기게 된다. 아무 쓸모없는 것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어쩌면 전쟁이 생겨나는 것도 물질 때문이고 이기려 애쓰는 것도 물질의 확보가 중요한 관건이 될 터인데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오물처럼 취급당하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 오물처럼 취급당하는 이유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능히 구원하지 못하고 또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될 뿐이다 했습니다. 물질이 있다 해도 은금을 가지고 있다 해도 그 은금이 전쟁 때에 자기를 살리지 못하고 또 은금이 있다고 하여나 그것 때문에 몸과 마음의 만족함을 결코 줄 수 있는 상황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이 죄악의 걸림돌이 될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보시면 이어지는 이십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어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그것이 이제 오물이 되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물질을 많이 주셨습니다. 솔로몬 시대 때 보시면 얼마나 화려한 물질들이 그 땅에 많았는지 은을 돌같이 여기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굉장히 번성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주신 바대로 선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다 오물처럼 여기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 악용했다고 지적하십니다. 한 가지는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었다. 어, 자기를 장식하는 사치하는 일에 이 모든 물질이 다 낭비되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다. 우상을 만드는 일에 이 금으로 장식하고 은으로 장식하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마치 오물처럼 취급당하게 했으니 너희 가진 모든 것들이 다 오물처럼 버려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전쟁의 참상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 만연하고 공포가 땅에 가득하고 소중히 간직했던 모든 것들이 다 아무 쓸모없이 거리에 버려지는 오물처럼 되는 이런 참상이 그 땅에 다가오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는 크게 이 부분의 제목을 붙인다면 평화가 빼앗긴 시대, 평화를 상실한 시대가 가장 큰 아픔이고 고통이라는 점을 강조해 줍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에 패망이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했습니다. 전쟁 중이니 무슨 평강이 그 땅에 찾아올 수가 있겠습니까? 마음에도 평화롭지 못한 불안감이 가득하고 전쟁은 계속되고 파괴는 이어지고 아무리 하나님께 평화를 구하여도 평화를 얻지 못하는 어려운 시대가 왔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런 시기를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 이런 시대를 이겨나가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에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책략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선지자도 찾아가고 제사장도 찾아가고 백성들의 지도자인 장로들도 찾아가서 어찌하면 좋을까를 물어보게 되는데 선지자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의 계시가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묵시가 끊어졌다는 말은 영적인 암흑기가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찾아갔는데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드릴 제물도 구하지 못하는 상황이어서 그들 역시 무슨 뾰족한 방법을 내놓지 못합니다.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찾아가 장로들에게 지혜를 구해보지만 그들에게 책략이 없어졌다. 이 상황을 타개해 나갈 수 있는 어떤 방법도 가지고 있지 못하게 되었다는 점을 말합니다. 노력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노력을 아무리 기울여 봐도 상황 역전에 인간적인, 세상적인 또는 정치적인 어떤 능력도 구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음을 경고해 줍니다. 그래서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해진다고 했습니다. 환난에 환난이 더한다는 말은 계속적인 전화가 전쟁이 이어진다는 의미이고, 이런 전쟁이 소문을 만들고 소문은 더 부풀려지면서 더 많은 공포심과 절망감을 백성들 가운데 심어주게 됩니다. 이 상황을 이겨낼 세상의 방법이 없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서 마지막 절 말씀에도 결국 하시는 말씀 보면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했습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살아계신 유일하신 참 신이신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가득하게 될 때, 모든 사람이 여호와께서 참 신이신 것을 알고 깨닫게 될 때, 그때가 바로 희망이 시작되는 시기라는 점을 밝혀주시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말씀드린 것처럼 끝이 났다, 망했다, 공포가 찾아온다, 칼과 전염병과 기근이 창궐하게 될 것이다, 그 누구도 해결책을 내놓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역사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참 신인 것을 모든 백성에게 알게 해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의 역사를 만들어 나가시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이 말씀 중에 밝혀주게 됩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이 이렇게 무너지게 된 것은 신앙적인 붕괴에서부터 시작해 국가 정책이 잘못되고 잘못된 지도자를 세운 것 때문에, 잘못된 왕들의 판단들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또 가중되어 왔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실패를 실패로 그치지 않게 하십니다. 사람 왕의 시대는 끝이 났지만 하나님께서 왕 되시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시고, 사람이 희망되는 시대는 끝이 났지만 하나님의 새 희망이 다가온 시대를 만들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에스겔서를 보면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세상 성전은 다 끝이 나고 무너지고 불탔습니다. 근데 에스겔이 바라보는 것은 하늘의 성전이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합니다. 왕이 죽었습니다. 걸출한 지도자였던 왕이 죽어서 모든 백성이 절망감과 슬픔에 가득 찼습니다. 그때 그는 만군의 여호와의 신 왕을 만나게 됩니다. 하늘 왕을 만나는 은혜를 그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이 세상 역사의 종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에 무엇이든지 선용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 영광 위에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지 못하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오물처럼 취급되는 비극적인 역사로 귀결될 수 있다는 점을 교훈으로 받고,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나 물질이나 환경이나 모든 것들을 주님 영광 드러내는 일을 위해 긴요하고 아름답게 사용할 줄 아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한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때도 남은 자의 자리에 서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 희망 끊어질 때 하나님 바라볼 수 있게 하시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더 큰 희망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모두에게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